자, 처음에 시작 얼마큼? 물 얼마큼?
조금만 주세요. 조금만 주세요.
조금, 오케이.
어. 조금 조금 정확하게.
아, 조금 조금 알겠습니다.
어, 조금 조금 정확하게.
어우, 귀여워 그냥. 예.
네. 다 일단 성공시키고 지났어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엄마. 어떡해. 엄마.
자, 갑니다.
와.
잠깐만.
자, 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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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같이 살아.
오케이, 오케이.
자, 갑니다.
준비 시.
아, 무거워.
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시작이.
조금 줄게, 조금.
야, 시원하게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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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, 진짜 조금만 해주세요.
조금만, 조금만.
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아니야,
아니야, 지났어, 지났어, 지났어. 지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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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났어. 야, 바꿔, 바꿔. 야, 야, 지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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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났어.
야옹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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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, 무거워 이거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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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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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아, 치지 마. Don't, don't hit, don't hit.
아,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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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, go, go. 말할 시간이 없어. 말할 시간이 없어.
자, 자, 노아야, 노아야 잘 줘. 노아야 줘야지.
줘, 줘, 나한테 줘, 나한테 줘. 와,
노아야 세게. 노아야 좀 잡아. 힘을 줘라, 노아야. 잡아. 힘을 줘라, 노아야.
나, 나, 야, 나, 나 줘, 나 줘.
다리 바꿔. 다리 바꿔.
야, 야, 바꿔, 바꿔, 바꿔.
조심해, 조심해.
내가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Be careful. Don't.
천천히, 천천히.
It's okay, it's okay. 그렇지.
잡아.
자, 가자.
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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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
아, 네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정확하게.
Shit, don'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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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건우야, 건우야 잡아.
예, 네, 네, 잡았어요. 잡.
자, 아니, 아직 안 잡았어.
아, 자, 아니, 잡았.
안 잡았다니까. 안 잡았다 했잖아, 건우야. 왜 잡았다 그래? 안 잡았다고 내가 말했잖아.
어, 자, 잡았는데.
건우야 잡아. 건우야 잡아야 돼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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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잡아, 잡아. 잡았다. 안 잡았다 아직.
아, 잡았다.
안 잡았어. 건우야 잡아야 돼, 제발.
아빠!
잡아, 건우야 잡아. 건우 잡아.
잡아, 잡아, 잡아. 도끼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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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어, 어, 어.
조금, 이번 조금.
자, 마지막 바가지예요. 마지막 바가지예요.
걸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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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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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
마지막 바가지예요.
아니, 나한테 말고, 나한테 말고. 아?
자, 우리가 또 기록을 잘 봐야죠, 또.
자, 과연 T 일사일구의 물의 양은 얼마일지?
물량은
과연!
마이너스 일.
마, 마이너스요? 마이너스요?